온 맘 다해 주님 사랑해요. 난 오늘도 주님 닮아가요. 온 힘 다해 주님 찬양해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하나님 말씀에 도리도리 하네요. 하나님 말씀에 끄덕끄덕 할래요. 네, 네, 대답해요. 하나님 말씀. 네, 네, 순종해요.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에 도리도리 하네요. 하나님 말씀에 끄덕끄덕 할래요. 네, 네, 대답해요. 하나님 말씀. 네, 네, 순종해요. 하나님 말씀. 네, 네, 대답해요. 하나님 말씀. 네, 네, 순종해요. 하나님 말씀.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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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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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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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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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들어가 볼까? 말씀 속으로 슝. 우리 모두 쉬쉬쉬 들어가 볼까? 들어가 볼까? 말씀 속으로 슝. 우리 모두 쉬쉬쉬 들어가 볼까? 예!
할렐루야, 우리 GS 친구들 이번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 같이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에게는 가장 첫 번째 생일, 엄마의 뱃속에 있었던 우리의 몸이 이 세상 밖으로 나온 날, 그 생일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이 세상에서의 생일 말고 또 다른 생일이 있어야 한다고 성경 말씀을 통해 말하고 있습니다. 과연 왜 그럴까요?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답을 같이 찾아보도록 할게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요한복음 3장 3절 말씀. 캄캄하게 어두운 밤에 한 남자가 사람들의 눈을 피해 어디론가 가고 있어요. 바로 이스라엘의 높은 사람들 중 한 명인 니고데모라는 사람이었어요. 니고데모는 주위 사람들에게서 예수님이 하신 놀라운 일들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듣고 예수님을 꼭 만나고 싶어 했어요. 하지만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만나러 간다고 하면 예수님을 싫어하던 이스라엘의 높은 사람들이 아주 싫어할 것 같아서 이 어둡고 캄캄한 밤에 몰래 예수님을 찾아가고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을 찾아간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이렇게 말했어요.
선생님, 선생님은 하나님이 보내주신 분이 확실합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신다면 그렇게 놀라운 일을 하실 수 없을 테니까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니고데모야, 누구든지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가 없단다.
친구들, 예수님의 이 말씀은 과연 무슨 의미였을까요? 거듭난다라는 것은 다시 태어난다라는 말이에요. 누구든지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갈 수가 없다라는 뜻인 거예요. 친구들, 과연 우리는 어떻게 다시 태어날 수 있죠?
니고데모도 예수님의 이 말씀이 이해하기가 조금 어려웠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다시 한번 물어보기로 했어요.
예수님, 우리는 이미 태어나서 벌써 어른이 되었는데 어떻게 다시 태어나죠? 아무도 엄마 뱃속으로 다시 들어갈 수 없잖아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가르쳐 주셨어요.
누구든지 다시 태어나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단다. 우리의 몸은 부모님을 통해서 태어났지만 우리의 영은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야 한단다.
친구들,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의 몸이 다시 엄마의 뱃속으로 들어갔다가 나와야 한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의 죄가 깨끗하게 씻음 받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예수님을 믿기 전 우리는 모두 죄인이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날 수 있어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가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니고데모는 깜짝 놀라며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님, 그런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죠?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니고데모야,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님인데 어떻게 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나는 너에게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 진짜 방법을 알려주고 있는 거란다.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 진짜 방법을 알려주셨고 니고데모가 이 말을 믿기를 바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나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친구들, 하나님 나라는 오직 예수님을 믿고 다시 태어난 사람들만 갈 수 있는 곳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엄마와 아빠를 허락하셔서 이 세상에 처음 태어나도록 하셨고, 예수님을 믿고 다시 태어나게 하셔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게 해주셨어요.
우리 GS 친구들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나게 해주셨다는 이 사실을 꼭 믿고 이 사실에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이번 한 주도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 많이 보고 많이 듣고 기쁜 한 주 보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고 말씀을 마치도록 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를 허락하셔서 우리 GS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과 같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해주시고 다시 태어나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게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사실을 잘 믿고 또 친구들에게 잘 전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GS 친구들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이번 한 주도 매 순간 우리와 함께 해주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게 가장 귀한 보물을 아낌없이 기쁘게 드려요. 소중한 사랑 곱게 곱게 담아 나의 전부이신 주님께 드려요.
내게 가장 귀한 보물을 아낌없이 기쁘게 드려요. 소중한 사랑 곱게 곱게 담아 나의 전부이신 주님께 드려요. 빌립보서 4장 4절. 빌립보서 4장 4절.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기뻐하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기뻐하라. 기뻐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옵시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GS 친구들. 지난 한 주간도 잘 지냈죠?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추운데 옷 꼭꼭 잘 입고, 그쵸? 그러면 오늘은 우리 같이 교재 9번을 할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거듭나야 갈 수 있어요. 헉, 근데 거듭난다는 말을 좀 어렵죠? 선생님도 맨 처음에 이게 무슨 말인가 했는데 거듭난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모든 선생님들과 그 GS 친구들, 우리 다 거듭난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만들기를 한번 시작해 볼게요. 필요한 것은 풀이랑 하트 스티커 하고 교재 한번 같이 뜯어봅시다. 이렇게 뜯어서 여기 남자친구, 여자친구도 있어요. 한번 뜯어보세요. 그래가지고 이제 풀칠을 여기 테두리로 이렇게 발라보세요. 이렇게 발라서 접는 거예요. 이렇게 접으면은 반을 딱 접어주세요. 그러면 여기 큰 성이 보이죠? 번쩍번쩍한 성. 여기는 하늘나라예요. 그 선생님은 여자기 때문에 여자 그림을 여기다가 붙일 거예요. 근데 우리 집에 있는 친구들은 엄마한테 사진을 달라서 여기다가 사진 얼굴, 우리 친구들, GS 친구 얼굴도 이쁜 얼굴도 여기다 붙이세요. 선생님은 아직 사진을 못 찾았어요. 근데 친구들은 엄마 아빠한테 부탁해서 여기다 이렇게 사진 붙인 다음에 이렇게 한번 접어보세요. 헉, 그러면 카드, 우리 책갈피도 되고 카드를 만들었네요. 오, 근데 이 친구는 무슨 생각을 할까요? 친구가 선생님 거듭난 사람이 뭐라 그러셨죠? 하면 우리 GS 친구들은 알죠. 거듭난 친구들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고 해. 우리 GS 친구들, 엄마들 온 식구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거듭난 사람들이에요. 아, 그렇구나. 고마워. 맞아요. 근데 선생님 하트에는 십자가가 없네? 여기 십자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죠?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하고 믿죠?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예요. 임마누엘이랑 같이 하실 분인 것을 믿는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이죠? 그러면은 이제 완성이 됐어요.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옆으로 보면은 이렇게 세워서 거듭난 친구가 뭐죠? 하면 우리 친구들 거듭난 사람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야. 근데 여기 왜 있어요? 하면 물어보면은 거듭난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어. 우리 친구들, 우리 모두 다 같이 하늘나라에 갈 수 있어요. 참 기쁜 말이죠? 네. 아이고, 똑똑해요, 우리 친구들. 그러면 누가 언니 방에 가서 똑똑똑 해갖고 언니, 거듭난 사람들이 무슨 뜻인지 알아? 그러면은 글쎄, 우리 GS 친구들이 거듭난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래. 그래서 우리 식구는 다 교회 다니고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하늘나라에 갈 수 있대. 이렇게 말씀을 전할 수 있어요. 그러면 어머, 고마워, 말해줘서 고마워 할 거예요. 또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우리 한번 크게 외쳐볼래? 같이 외쳐봐. 그래갖고 요 뒤에 카드를 이렇게 보여주세요. 뒤에 카드에는 거듭난 사람이 되어요. 시작. 거듭난 사람이 되어요 하고 크게 한번 외쳐보세요. 이번 주는 이렇게 외치면서 하나님의 기쁨을 올리는 우리 GS 친구들이 한번 돼봐요.
거듭난 친구들은 하늘나라에 갈 수 있어요. 네, 그럼 우리 두 손 모아서 같이 기도하고 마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GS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거듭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사람이 되게 보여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